안녕하세요, 라트리입니다. 오늘은 히든 상징을 넣는 방법을 또 알아볼 건데, 이전처럼 한 대씩 알아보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히든 상징을 찾고 넣는지 어, 제 미천을 <laughs> 드러낼까 합니다. 어, 이건 제가 알아낸 건 아니고요. 사실 그 디스코드에서 어떤 분이 제보해 주셔서 여기 보니까 다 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어, 제가 보내드린 링크에서 좀 아래로 스크롤을 내리시면 히든 상징의 사진과 상징 번호가 적혀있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보시고 원하는 차량에 원하는 상징을 넣으시면 되고요. 어, 상징을 넣으실 때 아셔야 될 게 여기 십 번이라고 이렇게 상징 번호가 적혀 있는데 이 번호보다 한 개 더 더해서 넣으시면 돼요. 여기 십 번이라고 적혀 있으면 십일 번 넣으란 얘기죠. 이런 식으로 활용해서 원하는 차종에 원하는 상징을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콘솔 전용 상징들도 있는 것 같아서 그건 아마 안 들어갈 거예요. 그게 차세대 패치가 아마 넘어와야 들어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건 참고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시범으로 보여드릴 차량은 그라울러 차량에 십이 번 상징을 넣는 걸 시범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히든 상징을 넣는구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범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십이 번 상징을 가지고 있는 그라울러의 히든 상징을 입혀볼게요. 여기는 엘에스 자동차 모임 아니고요. 개인 오토바이를 가지고 안으로 들어온 다음에 친구에게 오토바이에 탑승하도록 한 상태에서 glitch를 따라 하시면 돼요. 나이트클럽으로 텔레포트 합니다. 테러바이트 차고로 갑니다. 테러바이트에 탑승을 하고 E를 눌렀다가 이 초 후에 P를 누른 채로 십에서 십오 초 대기하세요. 다시 P를 누르고 F로 내립니다. 사무소로 텔레포트 하세요. 사무소 차고로 갑니다. 미리 넣어둔 베이그런트에 탑승한 다음에 나가는 입구 쪽에 이런 식으로 한쪽 문이 막히도록 주차시킵니다. 그리고 다른 차로 반대쪽 문도 막아주세요.
나가기 메뉴가 뜨는 곳에서 F를 눌렀을 때 베이그런트에 탑승하면 성공적으로 준비가 된 거예요. 이 상태에서 F와 엔터를 동시에 누릅니다. 이렇게 차를 타고 나오면 성공한 거고, 몸만 나오면 다시 막는 부분부터 하시면 됩니다. 이제 정비공으로 글리치를 적용시킬 차를 불러주세요. 그리고 이작본을 소환하러 갑니다. 정비공에게 전화를 받고 대형 이동수단에서 이작본을 요청해주세요. 이작본 삼 구역 차고에 차량을 넣어주세요. 차량에 다시 탑승을 하고 엘에스 자동차 모임에 있는 친구에게 오토바이에서 내리도록 한 다음에 완전히 친구가 내리면 전진키로 밖으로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자동차를 개조하러 엘에스 자동차 모임으로 갈게요. 다시 탑승을 하고 컨트롤 누르고 G로 개조에 진입합니다. 개조에 가끔 진입이 안 될 때는 다시 F를 누르고 G를 누르면 개조에 진입이 됩니다. 십이 번 상징을 개조한 다음에 개조전 밖으로 나옵니다. 백스페이스로 밖으로 나온 다음에 게임을 재접속하시면 돼요.